탄핵으로 물러난 박근혜 대통령이 야권으로부터 비난을 받아온 가장 큰 내용은 불통의 대통령이었다는 것이다. 이런 불통이 결국 최순실 사태를 빚은 것이고 급기야 탄핵의 원인이 됐다는 것이다. 그래서 대통령의 불통을 가장 신랄하게 꾸짖는 더불어민주당은 정권 교체 목표를 소통하는 대통령을 당선시킨 것으로 잡았던 것 같다. 그래서 이 당의 최종 주자로 낙점된 대선 후보는 불통의 시대를 끝내고 소통의 시대를 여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다짐했다. 이와 같은 그의 다짐이 아마도 지금까지 타 대선 주자를 능가하는 여론조사 1위를 줄곧 달려올 수 있는 원인이 됐는지도 모르겠다. 그런데 대선 주자들의 이념과 자질 등을 점검해보는 토론장에서의 그의 모습은 과연 소통하는 대통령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을 숨어지고 있어서 소통에 대한 그의 신념에 회의가 생기는 것이다. 물론 그가 어떤 모습을 보여도 굳건한 1위 자리를 보여주고 있어서 대통령은 떼놓은 당상이라고 생각해서 그럴지 모르지만은 정말 그런 생각이라면 더더욱 그의 소통 정신은 거짓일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동안 네 차례에 걸쳐 진행된 대선주자 토론회에서의 그의 객관적 평가는 상대방 후보의 수치를 앞세운 구체적인 질문에 말문이 막히면은 자기 캠프의 아랫사람에게 물어보라는 식으로 같은 눈높이의 상대방 후보를 낮추는가 하면 남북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유엔의 북한 인권 결의안에 대한 상대 후보 질문에는 토론회 때마다 달라지는 답변에 대한 추궁을 색깔론으로 몰아붙이는가 하면은 상대방 후보를 가리켜 이보세요라는 등의 대등한 후보의 입장에서가 아니라 나는 나야 하는 식으로 불통의 입장을 보여오고 있는 것이다. 이는 그야말로 천상천하 유아독존식의 불통의 극치라고 할 수 있는 것으로 야권에서 그토록 박근혜 정권의 불통을 꾸짖어온 바로 그 불통이 또다시 반복될까 두려운 것이다.